촬영하러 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삼십팔 분 일곱 시. 이쪽인가? 네, 이쪽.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군요. 이렇게 이비에스.
티비에서 보니까 그렇게 반갑던데.
아, 저요? 아.
나 보고 깜짝 놀랐잖아.
아.
나 보고 어 뭐야 이러고 봤어.
아, 네.
되게
어, 안녕하십니까.
머리부터 해.
네.
아, 머리부터 해야지.
어.
바로 잠깐 베이스 하고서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, 시장님. 안녕하십니까, 시장님. 네, 안녕하십니까.
무슨 역할이야 근데?
독립운동 그 반대하는 운동가, 사회주의자.
아, 그래?
인텔리?
인텔리야?
응. 평생 안 할 말인데.
그러니까 평생 안 할 머리 지금 누가 하겠어요? <laughs> 지금 이거 가르마 오데오 가르마를 쫙 해가지고 누가 이 머리를 오해를 비롯해서 저렇게 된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
다 끝난 거야 분장?
음.
똑똑해졌네.
그치. <laughs> 이제 안경 끼면 끝이야. 안경, 안경 끼러 가야 돼. 어때? 인텔리 같아?
사진 찍어서 뿌려야겠다.
안녕하십니까. 네.
안녕하세요.
드시죠.
누가 먹으려고 갔던 건가?
어? 배고파?
배고프지.
사실 좀 창피하지만 잘 몰랐었는데 있다는 것만 알았지, 제주 사삼 사건이. 근데 이걸 찍게 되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와, 엄청. 그래서 어떤 지역은 아예 재산날이 다 똑같대요. 이날 다 돌아가셔가지고.
음.
새로 뽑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나머지 딴 건 똑같고, 예, 여기 요 부분, 요 부분만 그냥.
이거만, 이거만 딱 이거죠, 저는? 네. 사람이 여섯이나 죽었습니다. 아이분, 엄마, 어린 학생까지 죽었습니다. 지금 진정하게 생겼습니까?
기대 씨. 이 안경은 나갈 때 여기 나가다가 한번 보고 텐션 이날 맞춰서 이렇게 갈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볼 때 좀 뭔가 제대로 안 끝날 것 같은 느낌. 제대로 안 끝날 것 같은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
사람이 여섯이나 죽었습니다. 아이린, 업은 엄마, 어린 학생까지 죽었습니다.
컷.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 갈게요.
신사비의 삼의 이.
씬 사 비의 육의 일.
갈게요. 자, 하이, 큐.
사람이 여섯이 죽었습니다. 아이를 업은 엄마, 어린 학생까지 죽었다고요.
원래 용철이라고 돼 있잖아. 그러니까 그걸 갖다 용철리로 해석을 해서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 아니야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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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촌중학원 이 학년 김용철, 영랑리 양은아. 조촌중학원 이 학년 김용철, 영랑리 양은아.
조금 더 up돼 있었었거든요.
조촌중학원 이 학년 김용철, 영랑리 양은아. 조촌중학원 이 학년 김용철, 영랑리 양은아. 곧 있을 선거 때문에 저러는 겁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마지막 촬영이 마지막 촬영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서 또 추가 촬영 완전 레전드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빨리 빨리 빨리. 아, 어, 근데 지금 어때요? 괜찮아요?
아니, 저는 괜찮은데 올라왔는데 직접 방금.
안녕하세요. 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, 그 민재 역할을 맡은 정준환 배우였습니다.
네, 무대로 나오시고요. 네, 그 다음 감독님 먼저. 그러면 어, 배우님 먼저 이렇게 어떤 계기로 출연하게 되셨는지 출연 계기나 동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음, 민재 역을 맡은 정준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출연 동기, 제가 우리 감독님이랑 작품을 지금 세 개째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민재의 이제 변화 과정을 그리는 성장기의 내용을 세 번째 중에 두 번째 테이블 매너였고요. 첫 번째 기울어진 여름을 시작으로 맺어진 인연이 저도 이 캐릭터가 어떻게 커갈지 궁금했고 배우로서 뭔가 더 넓히고 싶었던 마음에 같이 하게 되는 인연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장편 영화가 나오는데 이것도 민재 캐릭터를 사랑해 주신다면 그 영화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저는 방금 말씀했던 그 작품이랑 어, 국내 단편 일 섹션의 갈 곳 없는이라는 영화에도 제가 어, 영화가 하나 걸려서 그것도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그 사투리가 어색한 서울 사람 <laughs> 정준환입니다.
어, 저도 시나리오를 보고 어, 여기 만약에 혐오가 들어있으면 저는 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그 혐오가 아닌 그 혐오 바탕에 들어있는 그 본질적인 걸 건드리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저도 같이 하고 싶었고 그래서 얘기를 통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.